국세청이 이번 주 올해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에게 고지서와 안내문을 발송한다고 하죠. 서울과 수도권 등 지역을 가리지 않고 작년보다 세 부담이 대폭 늘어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때문에 나 지금 떨고 있니? 이런 그 드라마 속 명대사처럼 떨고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예. 자, 투데이 핫이슈 인터뷰 서진형 대한부동산학회 회장 겸 경인여대 경영학과 교수 연결해서 관련 내용 나눠보도록 하죠. 자, 서진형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떻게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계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자, 그나저나 회장님, 이 서울 강남에 집 한 채만 가지고 있어도 그 지난해보다 갑절의 종합부동산세가 청구된 고지서를 받게 된다고 해요.
예. 예.
예, 이에 따라서 이제 정부의 올해 종부세입은 3조 5천억 원을 넘어서 역대 최대 기록을 세울 거라고 하던데, 자, 뭐 어떻게 지금 뭐 잘 분위기가 잘 나가고 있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예. 지금 이제 국세청에서 그 올해 그 6월 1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주택이나 그 토지 보유 현황들을 이제 기초로 해서 이 고지를 하게 되는데,
예, 예.
사실 이제 종부세는 토지나 주택의 어떤 공시가격을 이제 납세자별로 좀 합산해서 이제 공제 금액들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부과하는 세금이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번에 이제 집값들이 이제 지역별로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공시가격이라고 해서 이제 세금을 매기는 기준, 그다음에 시세 반영률, 이런 것들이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하다 보니까 납세자들의 어떤 조세 부담이 많이 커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납세자들이 이제 세금 폭탄이라는 말들이 이제 좀 속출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전국적으로 뭐 종부세가 사실 부자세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뭐 한 60만 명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 또 세금 자체가 예전에는 뭐 3조 3천억대였었는데 올해는 뭐 한 4조 원이 넘는다.
예.
그래서 폭탄이 이제 뭐 이 전국적으로 뿌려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소비자들은 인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이제 실거주 집 한 채를 가지고 있는 1주택자들의 세금이 급격히 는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네.
뭐 투기 목적이 아니고 그 실수요자의 경우에도 지난해 대비해 가지고 이제 2배가량 늘 거라고 하던데 이렇게 되면은 좀 문제가 커질 것 같아요, 또.
네. 네.
사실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예고편에 불과해요.
예고편에 불과하다고요?
예. 내년에는 진짜 어떤 세금 폭탄들이 날아오지 않을까. 왜냐하게 되면 공시지가도 인상되고 세율도 인상되고 종부세가 옛날에 최저 0.5%였었는데 내년에는 우리 이제 다주택자들의 최고세율이 6%까지 올라요.
예. 예, 예. 다주택자들.
네네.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부동산 공시가격 현실화 계획도 정부에서 발표를 했잖아요.
예, 예, 예.
시세의 한 90%까지 끌어올린대요.
아, 70%가 아니고 90%까지 끌어올리는 겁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납세자들이 뭐 이 부동산 세금에 대해서 쇼크다, 뭐 기절이다, 유령이 등장하고 있다, 이런 말들까지 이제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우리가 은퇴하신 분들 있죠, 그죠?
예, 예. 예. 예, 예.
월수입이 없는 사람들, 그 1주택 소유자, 이런 사람들에게 사실 상당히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세금 감면 혜택이 절실한 것이 아닌가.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국민들이 주택을 소유하면서 이제 세금을 납부했잖아요.
예, 예.
그럼 나중에 이제 이 집을 팔 때 양도소득세를 부과할 때 낸 세금을 필요경비로 좀 인정을 해서 이게 이제 그 감면해주는 방안, 이런 것들도 이제 한 번쯤은 검토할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 예를 들어서 올해 아파트 공시가격이 5억 9,400만 원의 아파트를 예로 들자면 이 아파트가 올해는 재산세를 79만 원을 냈는데 내년에는 2배 이상, 2배 정도 오른 136만 원을 내야 될 걸로 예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네. 네.
참 이게 지금 문제가 좀 커지는 것 같아 불만을 토로하는 분들이 많아질 것 같기도 해요.
뭐, 우리가 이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재산을 가지면 세금을 내야 되겠죠.
네.
그런데 이제 그 세금이라는 것 자체가 조세 부담을 할 수 있는 능력 범위 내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너무 이제 과중하게 급격하게 상승을 하다 보니까 국민들이 많이 불편해하는 것 같습니다.
예. 부동산 관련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24번의 부동산 대책을 내고도 집값을 못 잡은 게 아니라 처음부터 세금을 더 거둘 목적으로 의도적으로 집값을 띄우는 것이다.
네. 예. 네.
이런 비아냥 섞인 그런 말들도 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회장님께서는 좀 어떻게 이 부분을 보시는지 좀 여쭤볼게요.
네. <clears throat> 정부에서 의도적으로 집값을 띄우는 건 아니겠죠, 그죠? <laughs> 근데 이제 뭐 납세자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 오죽하면 사실 뭐 이런 소리를 하겠습니까, 그죠?
예. 예.
정부에서 사실 그 공평과세라는 명분으로 이게 매년 이제 뭐 서울 아파트의 어떤 공시가격들을 10%씩 계속 올렸어요.
예, 예.
그럼 세금이 뭐 10%씩 오른다는 얘기거든요.
공시가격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다음에 종부세율도 이제 급격하게 올리는 것도 이게 좀 비슷한 명분인데 이 공평과세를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국민의 어떤 그 이 조세 부담 능력들을 넘어서는 수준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몬테자나 샐러리맨 뭐 월급 받아서 세금으로 다 내는 거예요.
그렇네요.
지금 소상공인들이 어렵잖아요. 그죠? 예, 소상공인들이나 이런 분들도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세금 수준이라는 거예요.
어렵죠, 지금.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좀 지속이 되면 이 강한 어떤 조세 저항도 상당히 우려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유세는 좀 강화를 좀 하더라도 뭐 선진국처럼 실거주자의 보유세 부담들을 감면하는 방안들을 좀 마련하고, 그다음에 이제 양도세는 좀 낮추는 방향으로 어떤 전면적인 조세 정책에 방향 전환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봐요.
네. 예. 예, 예. 음, 음. 예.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정부가 그 전세난 해결을 위해서 그 호텔 개조 임대를 포함해서 이제 2년간 11만 4천여 가구를 공급하겠다면서 내놓은 이 전세 대책에 대해서 국민 절반이 효과가 없을 것이다.
예. 네. 네.
이렇게 이제 내다봤는데요.
네. 네.
임대주택을 골자로 하는 그 이번에 그 24번째 정책 아니겠습니까? 예, 이 호텔 개조 임대 이게 지금 뭐 어떠한 그 형태인가요, 이게?
예. 예. 지금 그 이제 호텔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 정부에서 그 발표한 자료를 보게 되면 빈 상가나 관광 호텔 등 숙박시설을 주택으로 개조를 해서 내년까지 약 한 13,000 가구의 공공임대를 공급한다는 방안이에요.
예. 예. 아, 공공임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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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네.
근데 이제 그 이 호텔 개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외국의 관광객들이 안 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영업난에 처한 호텔들을 정부에서 인수를 좀 해갖고 임대주택으로 전환한다는 겁니다.
음.
근데 사실 뭐 우리가 호텔 같은 경우에는 하룻밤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이제 뭐 숙박을 할 수는 있지만 뭐 조리시설 공간이라든지 주거 공간들이 충분하지 않잖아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게 또 다 이게 복도식이다. 호텔이 이제 복도식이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환기에도 문제가 좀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저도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네네.
그 회장님, 이게 뭐 방송에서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뭐 저는 뭐 눈치 안 보니까 이게 뭐 좀 힘 있는 사람들이 호텔을 많이 가지고 있다가 이번에 그 코로나 사태 터지고 나서 호텔 그 손님들도 숙박 그 하는 사람들도 안 오고 그렇다고 이거 저 호텔을 빨리 지금 팔자니 손해가 막심하고 이걸 어떻게 정부에 좀 어떻게 좀 얘기해가지고 좀 잘 좀 돈 좀 받고 넘길 수 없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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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이런 사람들이 혹시 이쪽에 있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한 게 아닌가.
네.
그냥 이거는 그냥 제 그냥 뇌피셜입니다.
어떤, 네.
이거는. 예, 예.
정부에서 이런 정책들이 보게 되면 그러한 어떤 환경들이 없다고도 사실 단언할 수 없을 거예요.
예.
이 호텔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상업 지역에 위치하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주거 지역이 아니에요. 이 주거 환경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지금 뭐 상상하지도 못한 그 호텔 개조 임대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좀 국민들이 좀 여러 가지 좀 <laughs> 시끌시끌 했었는데
예, 예. 지금 전세 시장 자체가 이게 아파트 전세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원룸 전세 문제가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 해결 접근 방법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 참 이거 부동산 이게 대책이 우리 저 서 의장님하고 항상 말씀을 나누면서 마지막에는 꼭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저 부동산 대책이 어떻게 슬기롭게 우리 국민들이 기분 좋게 받아들일 수 있는 대책 언제쯤 나올까요?
<laughs> 네. 우리가 이제 정부에서는 부동산 대책이라는 것은 이 장기적인 로드맵을 세워서 수요와 공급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이 정부의 역할이에요.
예.
그런데 정부에서 일부 가구 분화라든가 이런 수요 예측을 잘못했다고 인정을 했잖아요.
예, 예.
거기에 맞게 우리가 수요를 예측해서 장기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서 공급하는 것이 어떤 국민의 어떤 주거 문제를 해결하는 지름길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천천히 완벽하게 움직이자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예, 그렇죠. 일부 어떻게 이제 뭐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거를 당장에 내일 해결하겠다.
예.
부동산의 문제는 그렇게 해결할 수 없는 성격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국회 정부 부동산 대책 책임자로 우리 서진형 회장님이 좀 앞장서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런 얘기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안 됩니까?
<laughs> 예.
아니, 뭐 어떻습니까?
예.
저 전문가신데 뭐 다른 분은 전문가 대표가 될 수 있고 뭐 회장님은 안 되십니까?
예. 네.
그거 아니잖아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국민들에 대해서 이렇게 대변해 줄 수 있는 분들이 좀 많이 좀 책임을 좀 져주시면 좋죠.
예, 예. 네.
자, 아무튼 뭐 오늘 말씀 여기까지 좀 듣고요, 회장님.
예, 예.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지금까지 서진형 대한부동산학회 회장 겸 경인여대 경영학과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